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준섭이 생일 축하합니다. 야, 박수.
I remember the way you glanced at me as I remember. I remember when we caught a shooting star, yes, I remember. I remember all the things that we shared and the promise we made, just you and I. I remember all the laughter we shared, all the wishes we made upon the roof that dawn. Do you remember when we were dancing in the rain in that December? And I remember when my father thought you were a burglar. I remember all the things that we shared and the promise we made, just you and I. I remember all the laughter we shared, all the wishes we made upon the roof that dawn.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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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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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Yes, I remember all the things that we shared and the promise we made, just you and I. I remember all the laughter we shared, all the wishes we made upon the roof that dawn. I remember the way you read your books, yes, I remember. The way you tied your shoes, yes, I remember. The cake you loved the most, yes, I remember. The way you drank your coffee, I remember. The way you glanced at me, yes, I remember. When we caught a shooting star, yes, I remember. When we were dancing in the rain in that December. And the way you smiled at me, as I remember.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준섭이를 선물로 보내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한동현 성도님과 이현주 집사님 만나게 하시고 아름다운 결실을 맺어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게 하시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가정 이루어가게 하시고 그 가정 가운데 준섭이를 또한 보내주셨사오니 우리가 주님께서 보내주신 준섭이를 축하하며 또 주님의 이름을 주님께 영광 돌리고자 이렇게 모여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오니 주님 받아주시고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편 1편 1절에서 3절 말씀. 오만한 자들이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복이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다라고 하였습니다. 인생길 모두가 언제나 주님께서 마련하신 시냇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 준섭이의 삶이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으며 하는 일이 형통하기를 축복합니다. 준섭이 이름 뜻을 물어봤는데, 여쭤봤는데 목풀 준자에 불꽃 석자라고 합니다. 멋있죠? <laughs> 이 땅에 높이 들려져서 어두워진 이 땅을 밝게 비추는 그런 우리 준섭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주관자가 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 한동현 성도님, 이현주 집사님 가정에 귀한 선물로 허락하신 준섭이를 지난 1년 동안 이 가정에 자라게 하시고 지켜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세상 곳곳에서는 어려움과 재난의 소식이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특별한 은혜를 허락하셔서 준섭이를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무럭무럭 자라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준섭이가 하나님 앞에서 세상을 향한 부끄러움 없는 진실과 정직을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준섭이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는 예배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이가 자라면서 하나님에 대한 확신과 믿음을 하나님께 보이게 하시며 믿음의 선조들이 걸어간 그 믿음을 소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모들의 손에 미치지 못하는 부분이 있을 때 그냥 남겨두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임마누엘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여 주시고 믿음을 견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가정에 특별한 계획이 있으셔서 허락하신 준섭이를 더욱 하나님께서 능력의 손으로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양육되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날마다 커가서 이 시대를 향해 가지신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준섭이를 통하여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준섭이를 통해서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영생을 얻을 수 있는 축복의 통로로 하나님의 도구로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충만하신 교통하심이 주님의 사랑으로 한 가정을 이루며 주님의 뜻을 찾아가고 있는 우리 한동현 성도님, 이현주 집사님 머리 위에 이 가정에 선물로 주신 우리 한준섭, 준섭이 머리 위에 그리고 이곳에 모인 저희들 가운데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교회에서 드리는 선물이 있습니다.
I know, I don't want you. 자꾸 네가 눈에 들어와. 솔직히 난 너를 좋아하게 됐나봐. 좋아, 너만 좋아. 사랑인지 나도 잘 몰라. 너와 함께라면 하늘을 날아올라.
온 세상에 그 많고 많은 빵 못생기고 또 때만 부리고 한 번 보면 꼴 보기도 싫은 사탕. 아침마다 늘 따라다니는 욕심 많은 질투도 많은 바보 같은 도절부지 같은 단팥빵. 어느 날 너 모습 그대로 마음 그대로 마구 다가오던 날 무너지고 밀려 넘어진 나는 또 셀 새 없이 될 거야.
신발 신었어. 신발 신었어.
조용히 한번 그렇게 두 번 내 이름 불러 뒤돌아보게 해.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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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향하는 나의 마음이 이렇게 갑자기 날 찾아올 줄 몰랐어. 아침마다 눈을 뜰 때 잠들기 전에 살며시 한번 내 이름 불러줘. 마구마구마구 너를 향하는 나의 마음이 두 입술 위에 담긴 우릴 보게 될 거야.
준섭이 생일 축가를 부르겠습니다.
다 같이 불러주세요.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준섭이 생일 축하합니다. 야, 박수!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순서는 돌잡이 순서가 있겠습니다. 아버지 이거 좀.
우리 준섭이가 뭐 잡을까요?
자, 앞으로 준섭이가 커서 무엇이 되고 싶은지 자, 돌잡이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똑같은 거네.
똑같습니다.
딸내미. 딸내미다.
자, 여기는 의사가 되는 청진기, 공부 잘하라는 연필, 연예인이 되라는 마이크, 오래 살라는 실, 그리고 판사가 되라는 이 뭐야? 판사봉이 있습니다. 마우스는
사업가. 사업가야?
IT 사업가. 자,
우리 뭐 잡을까요?
준섭이는 무엇을 잡을까요?
마음에 좀 골라봐. 우와, 우와,
우와, 판사 될 거야.
꽝꽝꽝.
자, 두 번째로 되고 싶은 건 뭐야?
줘봐.
어? 두 번째는
그다음 뭐 잡을까? 선택 여지가 없어?
뭐 잡을까? 연예인.
우와.
그래, 요즘 연예인이 대세다 그래.
노래 불러줄까?
노래 한번 불러볼까? 소준이가 뽀로로 불러볼까?
진짜 불러줄까?
시작.
노는 게 제일 좋아.
즐거워 자, 됐다 됐다. 자, 준섭이 차렷. 차렷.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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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됐어. 자,
예,
됐어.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사랑받고 있지요.
뒤에 누구야? 한해 나가 있어. 한해야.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여기 봐. 어? 여기. 뒤에 여기 봐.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겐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응? 노는 거 아니야. 장난감이야, 장난감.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하루 이틀 시간이 흐를수록 한 뼘 두 뼘 사랑이 클수록 새로워져 들갔던 하루들도 달콤해져 너와 함께하면 예쁘게 웃는 널 따라서 나도 또 웃는 걸 이렇게 널 바라보면 모든 게 놀라워 행복해. 한 발 두 발 손 꼭 잡고 걸어.